안녕하세요, 단무입니다. 오늘은 불닭볶음면 해 먹을 건데 제가 아주 좋아하는 레시피가 있어요. 오랜만에 한번 해볼게요. 일단 물을 받아요. 먼저 면을 삶아줍니다. 라면을 꺼내올게요. 불닭볶음면. 오늘 며칠이지? 오늘 며칠이지? 오늘 십육 일인데 유통기한 지나긴 했는데 괜찮습니다. 이 정도는. 그치, 까미야? 저는 부르주아가 아니기 때문에 탈탈 털어놨습니다. 아, 참고로 지금 하는 거는 갈릭 버, garlic butter egg 치즈 불닭볶음면입니다. 이름이 좀 길죠? 원래 이름이 길수록 맛있답니다. 이 요리는 마늘이 들어가기 때문에 마늘을 깎아줘야 돼요. 마늘! 마늘 맵다. 마늘을 까줄게요. 옆에서 까고 있겠습니다. 어! 마늘은 한 이 정도? 한 네 알 정도면 돼요. 이것도 지금 상태가 좀 별로 안 좋은데 마늘이 건조해. 건마늘이 됐어. 아이고. 면이 잘 안 익네? 오래돼서 그런가? 이런 거 먹지 마라. 이 정도 익으면 됐을 것 같은데. 왜냐면 이따가 또 볶아줄 거기 때문에 여기다 덜어놓을게요.
물을 <coughs> 물을 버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이고 이제 올리브유나 버터가 있으면 되는데 예전에 뷔페에서 먹고 남은 요놈이 있기 때문에 사용해 볼게요. 여기 유통기한 있네? 이천십팔 년 팔월. 짠! 멀쩡하죠? 여러분들은 먹지 마시고 저는 괜찮아요. 내성이 돼 있기 때문에. 어우, 아, 냄새.
진짜 맛있어.
자, 여기다가 버터가 녹고 있어요. 여기다가 마늘을 썰어 넣어줄 건데 전 베테랑이기 때문에 도마 따위 쓰지 않습니다. 귀찮아요, 사실. 자요. 완벽하죠?
놀라워! 무시무시한 칼솜씨야!
완벽. 자, 이제 마늘을 튀겨줄 거예요. 바삭하게 노릇노릇하게 튀겨줘야 돼요. 노릇, 노릇노릇하게 되고 있, 어, 탄다. 바삭하니 괜찮네, 뭐. 딱 좋구만.
손이 마음을 따라오지 못해 콩이 미끄러져 젓가락에서 떨어지기 일쑤입니다.
됐, 됐다. 자, 이제부터 중요한데, 가 아니고 중요하진 않아요. 면을 넣어줍니다.
어! 깜짝이야. 웃기다. 대머리 같아. 시끄러워. Shake it, shake it 해줍니다. 떡이 됐냐? 아, 계란을 준비해줍니다. 계란. 계란을 옆에다가 싹 반숙으로 해줄 거예요. 계란은 굳이 많이 익힐 필요 없고 끝! 여러분, 끝입니다. 이렇게 뚜껑을 덮어놓으면 치즈가 빨리 녹아요. 꿀팁입니다. 짠! 아니네. 짠! 된 거 같죠? 맛있겠다. 블루베리 주스가 있어서 블루베리 주스랑 먹을게요. 랄랄라. 이거는 노른자를 터트려야 제맛이라고요. 노른자를 터트려서 살짝 이렇게 버무려줘야 돼. 아, 노른자 너무 익었다. 이렇게 찍어갖고 마늘 하나 이렇게 해서 먹어야 돼요. 음. 이렇게 해 먹으면 돼요. 맛은 직접 먹어보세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아야.